오늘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지방은 미세먼지 때문에 종일 뿌연 하루였습니다. 지난주부터 심해진 미세먼지, 언제까지 계속될지 답답하기만 한데요. 당분간 파란 하늘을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곽자연 기자입니다.
매년 이맘때쯤이면 북서기류를 타고 중국에 쌓여있던 미세먼지들이 서해안으로 유입됩니다. 반갑지 않은 불청객과도 같은 미세먼지가 올해도 지난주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때부터 오늘까지 9일 중 상강이었던 지난주 금요일과 주말을 제외하고 총 6일 동안 미세먼지 농도는 일부 지역에서 나쁨 또는 매우 나쁨 수준을 보였습니다. 주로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과 충청권의 미세먼지가 심했는데 중국 산동반도와 발해만 인근 도시에서 발생한 미세먼지가 서풍을 타고 이동하면서 중부지방에 쌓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가을철 고기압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아 대기가 정체되면서 내일도 파란 하늘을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내일은 전일 미세먼지가 잔류하고 오전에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어 중부 지역의 농도가 다소 높겠으나 오후부터 청정한 북서풍이 강하게 불면서 수도권 지역부터 점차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를 씻어내려면 미세먼지를 포함하지 않은 청정한 북서풍이 더 강하게 유입돼야 합니다. 하지만 잔류하는 미세먼지를 씻어내기는 역부족이라 모레까지도 공기질은 좋음 수준을 회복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에스 곽자연입니다.